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말씀은 토요일 이십일 일 말씀 학개 이 장 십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오늘로 학개 말씀은 끝을 맺고 내일부터는 신명기 말씀으로 또 새롭게 시작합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도의 삶이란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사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다 잘 아시리라 믿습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만이 진정한 생명과 그리고 축복을 얻는 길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짓더라도 다시 하나님께 우리는 돌아가서 회개하고 또 하나님 안에서 계속해서 우리는 생명의 말씀을 공급받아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의 핵심은 거룩한 것은 쉽게 전염되지 않지만 부정한 것은 쉽게 전염되고 또한 제사의식 그 자체를 의지해서는 사람이 거룩해질 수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학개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타락과 부정을 지적하신 이유는 새로운 성전의 완성과 이를 중심으로 펼쳐질 새로운 시대에 걸맞는 새로운 삶을 촉구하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이것은 단지 성전의 완성과 또 성전 제사의 회복이라는 것이 새로운 시대를 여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타락과 부정함의 분명한 인식 그리고 회개를 통한 온전한 변화만이 새로운 시대, 축복의 시대를 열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사 절을 보니까 그러자 학개가 대답했다. 내 앞에서 이 백성들이 그렇고 이 나라가 그렇다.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이다. 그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이 그렇다. 그들이 그곳에서 바치는 것이 모두 부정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 부정함의 문제가 해결이 돼야지만 이 피폐의 종결과 축복의 시작이라는 새로운 삶을 맞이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인간의 회복과 축복이라는 것은 절대로 외형적인 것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닙니다. 내면적인 것이고 또 영적인 것이고, 이런 회복과 축복이 내면적인 것, 영적인 것으로부터 일어날 때 외적인 회복과 축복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십칠 절 말씀을 보니까 너희와 너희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내가 말라 죽게 하는 병과 곰팡이와 우박으로 쳤으나 너희가 내게로 마음을 돌리지 않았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징계가 있을 때 자기의 잘못을 깨닫고 또 완고함을 버리고 신속하게 회개에 이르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십구 절 말씀을 보니까 학개 당시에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징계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마음을 돌이키지 않았을 때 그들은 적은 것도 거두지 못했습니다. 또한 곡식 창고에서 종자마저 남아있지 않게 되는 그런 비참한 상황으로 전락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 바로 그들의 부정함, 그것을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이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진 것이죠. 하나님의 징계가 있을 때 그들은 뉘우치지 않았고 반성하고 회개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이런 지금 현대를 사는, 오늘을 사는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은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신속하게 돌아가는 자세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로 등을 돌린 많은 사람들, 세상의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고 또 그들이 하나님께 마음을 돌이켜 회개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징계 앞에서 신속하게 하나님께 돌아가는 지혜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이 짧은 학개 말씀 속에서 정말 많은 것을 배우고 또 묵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깊게 묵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이 지금까지 이 자리에 있을 동안 어떻게 여러분이 축복을 받았고 또 어떤 일이 있을 때 여러분이 하나님께 돌이키지 않았는가? 여러분이 하나님께 돌이켜 또 축복을 받았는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오늘 학개의 말씀을 통해서 마지막으로 오늘 이 시대 내가 할 수 있는 일 무엇인가 깊게 한번 묵상하고 주님께 마음을 돌이켜서 다시 한번 주님의 일을 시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주님, 우리가 회복하고 또 축복받는 길은 외적인 것이 아니라 내면으로부터 오는 회복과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어떤 하나님의 징계, 우리가 모르는 어려움 속에서 그런 상황들을 탓하거나 하나님께 원망하기보다 우리가 먼저 마음을 돌이켜 하나님께 긍휼을 구하며 간절히 기도하는 주님의 백성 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마음을 돌이켜 주님께 회개하고 또 주님을 간절히 바랄 때 주님의 놀라운 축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이렇게 잘 살 수 있는 것, 주님 품 안에서 보호받을 수 있는 것 모두 주님의 은혜이고 주님 안에 거할 수 있을 때, 거할 때 얻어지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언제나 주님 안에 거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또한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주님 앞에서 부정함을 정하고 또 경건하지 못하며 죄를 짓고 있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들을 주님께로 이끌 수 있는, 마음을 돌이켜 회개할 수 있는 주님의 자리로 이끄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쓰임받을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또 주님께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들 돌봐주시고 오늘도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주님의 일을 시작하는 복된 백성들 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